2023 찌질한 생명과학 1 8강 테스트지 인체의 방어작용 4번 문제입니다. 선생님은 이 문제 2022 고2 11월 생명과학 1 12번 문제에서 따온 겁니다. 자, 바로 갑시다. 그림은 아버지, 엄마, 자녀, 기역으로 구성된, 됐죠? 가족 중 어머니와 자녀 기역의 ABO식 혈액형 판정 결과를 나타낸 것이다. 바로 합시다. 자, 엄마. 항애혈청, 항비혈청 체크해야겠네? 항애혈청이 응집소 알파가 있는 거죠. 됐죠? 항비가 베타가 있는 거죠. 체크할게요. 먼저 엄마는 베타에 응집됐다는 거는 응집원이 B가 있는 거죠. 됐죠? A는 없네요. 응집원이 B만 있네요. 그럼 엄마는 B형. 됐죠? 만약에 둘 다 됐으면 AB형, 둘 다 안 됐으면 지금처럼 자녀 기역은 O형. 됐죠? 가볍게 하나 해결했습니다. 자, 이제 그 밑에 이 가족 구성원의 A, B, O식 혈액형은 모두 다르다. 서로 다르다. 이런 표현 잘 나오죠. 체크 잘 해야 돼요. 됐죠? 살짝 한번 써볼까? 그러면 아빠 모르고요. 엄마 지금 B형. 됐죠? 근데 자녀 기역이 O형이네? 그럼 O, O란 얘기죠? O형이면. 그죠? 유전자형. 그럼 엄마는 B오겠다. 아빠는 O 하나 있겠네. O 하나 있는데 A, B 혈액형이 다르대. 다르대 전부 다. 그죠? 그러면 B형 있고 O형 있으니까 그러면 AB형하고 A형 남았죠. AB가 될 수는 없죠. O니까. 그럼 아빠는 A형이네. 이렇게 해결. 됐죠? 갑니다. 그러면 자, 기역번에 기역의 혈액형은, 자, 기역, 자녀 기역입니다. O형이죠. 그죠? 맞고요. 니은번 엄마와 기역의 혈액에는 모두 알파가 있냐고? 한번 체크할까? 엄마가 B형입니다. B형. 자, B형은요, 응집원 B가 있고요. 응집소 알파가 있는 거지. 됐죠? O형은요, 응집원 없고요. 응집소가 알파와 베타가 둘 다 있는 거죠. 됐죠? 알파 물어봤잖아. 알파. 둘 다 있네요. 그죠? 둘 다 있습니다. 맞고요. 자, 그 다음 기역의 동생이 태어날 때 엄마 아빠가 보면 되죠. 필요 없죠. 기역은. 그죠? 그러면 조합하자. 자, AB, AO, OB, OO. 편의상 원래 BO라고 쓰는데 편의상 OB라고 쓴 거야. 됐죠? 이때 혈액형이 A가 아니라 응집원 A입니다. 여기 있죠. 여기 있죠. 그죠? 혈액형이 A가 아니라 응집원 A. 응집원 말하면 A하고 B 있고요. A 있고요. B형이니까 B 있고요. 없고요. 응집소 말하면 없고요. 베타 있고요. 알파 있고요. 알파와 베타가 있는 거죠. 이렇게. 응집원 A니까 여기 있고 여기 있네. 그죠? 그러니까 둘이네요. 넷 중에 둘. 4분의 1이 아니라 4분의 2, 2분의 1 되겠죠? 틀렸죠? 정답은 기역, 니은 되겠죠?
2023 찌질한 생명과학원 테스트지 8강 4번 문제, 2022 고2 11월 생명과학원 12번 문제 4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